게곤폭포. 일본 도치기현 방목현 북서부 니코 일광의 니코국립공원 내에 있는 폭포. 주젠지호 중선 사호에서 흘러나온 물에 의해 형성되며 이후 다이아강 대곡천으로 흐른다. 높이는 백일 미터이고 위에서 직하하던 폭포가 중간에서 열두 개의 작은 폭포와 함께 어우러져 쏟아진다. 폭포 아래까지 내려가는 엘리베이터가 있다. 연중 어느 때나 경관이 뛰어나 일본의 삼 대 폭포로 꼽힌다. 와카야마현 화가산현의 나치 폭포 나진농, 효고현 병고현 고베 신호의 누노비키 폭포 포인농과 함께 일본 문학과 예술에서 성스러운 폭포로 숭상되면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 예로부터 자살 장소로 유명하다. 주젠지호는 면적 십일 점 오 제곱킬로미터로 난타이산 남체산의 화산 분출로 인해 생성된 거대한 호수로 주위에 경승지와 온천 등이 있다.